여러분들, 오늘 또 난리 났습니다. 업비트에 따끈따끈하게 상장된 제로베이스 코인. 이거 뭐야? 또 상장핌 치고 빠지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냥 그런 뻔한 펌핑 코인 아니고요. 얘는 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듣고 나시면 아마 손가락이 먼저 매수 버튼 누를지도 몰라요. 일단 제로베이스 코인은 단순한 잡코인이 아니에요. 상장 전부터 해외에서는 이미 수많은 기관들과 벤처 캐피탈들이 눈툭 들이고 있었고 웹3 인프라, 특히 탈중앙 아이덴티티 분야에서는 거의 독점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는 놈입니다. 솔직히 국내 상장이 오히려 늦은 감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업비트 상장 직후 상장빔? 미쳤죠? 거의 3배 가까이 치솟고 지금은 살짝 조정 중인데 이게 끝이라고요? 절대 아니죠. 지금은 그냥 숨고르기입니다. 지금 조정 온 김에 세력들 뭐하고 있을까요? 아주 그냥 조용히 야무지게 존버형으로 매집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트위터, 디스코드 돌아보면 이미 해외 유저들 사이에선 제로베이스는 올해 말까지 10배 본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근거 없는 기대감이 아니에요. 실제로 제로베이스 파트너사 중에는 실리콘밸리 쪽 기업들, 웹3 프로젝트들, 그리고 기관급 투자자들이 대거 붙어 있는 상황. on-chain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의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됐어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8시간 데이터를 추적해봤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건 지난 한 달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 지갑에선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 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준비 완료. 딱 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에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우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lockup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모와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 그 좋은 가격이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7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으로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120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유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 번만 확인해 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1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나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100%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변 늦을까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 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드리는 거니 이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100만, 200만 유튜버로 가는 꿈을 꿀 수 있는 겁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단은 lockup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lockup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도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lockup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